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한국에서 발생한 사건들과 함께 페달 블랙박스 의무화 논쟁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오늘은 페달 블랙박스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페달 블랙박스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페달 블랙박스는 차량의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의 작동 상태를 기록하는 장치입니다. 운전자가 페달을 언제 얼마나 세게 밟았는지 등의 정보를 저장하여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를 분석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급발진 사고와 같은 문제의 원인을 명확히 파악하고 사고 책임을 정확하게 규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최근에 한국에서 발생한 대표적인 사건이 있었나요?
네, 2024년 7월에 서울시청 근처에서 차량이 인도로 돌진하여 많은 사람이 사망하거나 다친 사고가 있었습니다. 운전자는 갑작스러운 의도치 않은 가속을 주장했지만 전문가들은 운전자가 브레이크 대신 가속 페달을 잘못 밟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 강원도 강릉에서는 60대 여성이 운전하던 차량이 급가속하여 도랑에 충돌해 손자가 사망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페달 블랙박스를 의무화하자는 주장도 있죠? 찬성하는 사람들의 주요 논리는 무엇인가요?
페달 블랙박스 의무화를 찬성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논리를 제시합니다. 사고 원인 규명의 명확성. 페달 블랙박스는 사고 후 정확한 원인 규명에 큰 도움이 됩니다. 책임 소재의 명확화. 사고 책임을 명확히 구분할 수 있어 운전자와 제조사 모두에게 공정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운전 습관 개선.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운전자에게 안전 운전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법적 및 보험 처리의 간소화. 명확한 증거 자료로 사용되어 법적 분쟁이나 보험 청구 과정이 간소화되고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진보와 국제 표준에 부합. 페달 블랙박스를 의무화함으로써 국제 표준에 부합하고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들의 주요 논리는 무엇인가요?
페달 블랙박스 의무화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논리를 제시합니다. 비용 부담 증가. 소비자에게 추가적인 비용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예방보다 사후 대응에 초점. 페달 블랙박스는 사고 후 데이터를 제공하는 반면 사고를 예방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사생활 침해 우려. 페달 사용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기록하는 것이 사생활 침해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문제와 오작동 가능성. 페달 블랙박스도 오작동 가능성이 있으며 잘못된 데이터를 제공할 위험이 있습니다. 국제 무역에 대한 영향. 한국 시장을 위해 특별히 이러한 장치를 설치해야 하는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 기술과의 충돌. 일부 최신 차량에는 이미 운전 습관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페달 블랙박스가 불필요한 추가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AI 어떤 주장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페달 블랙박스의 유용성은 인정되지만 이를 전면적으로 의무화하기 전에 몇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비용 지원, 정부나 제조사에서 페달 블랙박스 설치 비용을 지원하여 소비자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 수집된 데이터의 사용과 접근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마련하여 사생활 침해 우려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기술 표준화, 페달 블랙박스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기술적 표준을 마련하고 오작동 가능성을 줄이는 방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페달 블랙박스에 대한 AI의 생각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챗GPT로 작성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